밝은꿈터 어린이 여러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합니다.
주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 새로워지네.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생수의 강물 흘러넘치네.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주님의 강이 충만케 되네. 닿는 자마다 치유케 되네. 그 강가에 있는 병든 자들 주 갈급하며 돌아오리라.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주님의 산에 올라가리. 주 계신 보좌 찾으러 그 강변에 우리 달려가서 춤을 추며 주를 찬양하리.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믿었으니 그분 안에서 계속 살아가십시오. 그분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 위에 여러분의 삶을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늘 감사한 생활을 하십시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자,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또 어제는 우리가 봄 성경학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나게 게임도 하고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가정에서 봄 성경학교에 참여한 친구들도 영상으로 재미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게임에 함께하면서 말씀 챈트로 또 암송도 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몸으로 익혀가면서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리라고 목사님은 믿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어떤 꽃을 좋아하나요? 이제 봄이 돼서 많은 예쁜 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목사님은 이 꽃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요. 어떤 꽃이냐 하면 수국이라는 꽃이에요. 목사님이 여기다가 수국의 신비 이렇게 써놨는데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나요? 이런 질문도 했어요. 수국이라는 꽃은요, 이 토양의 성질에 따라서 색이 달라진대요. 강한 산성 토양에서는 청색의 꽃을 피우고 알카리성 토양에서는 붉은색의 꽃이 핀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토양이냐에 따라서 꽃의 색깔이 달라지는 거죠. 어느 토양에다가 내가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얘기예요. 목사님이 오늘 이야기를 왜 하느냐, 이따 마지막에 말씀을 정리할 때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지도가 보이죠? 여기는 어디를 소개하려고 하냐면 오늘 목사님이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골로새는요, 골로새라는 지역에 세워진, 어, 지역, 골로새라는 지역에 골로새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골로새라는 지역은 소아시아에서 수리아로 가는 무역의 아주 중심지였어요. 그래서 상인과 여행객들이 출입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자연스럽게 동과 서의 문물을 교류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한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나들다 보니까 여기에 혼합 종교, 종교가 막 이것저것 섞여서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이 안에 어떤 문제들이 발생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이렇게 혼합된 종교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복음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그런 일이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우리나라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뭐 신천지라든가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은 골로새 성도들에게요, 거짓된 말을 퍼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거짓말을 퍼뜨렸느냐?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믿는 거 그거 어, 다 여러분 소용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아, 그거 아니에요. 이런 잘못된 그런 것들을 막 퍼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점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어허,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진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맞나? 흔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어, 바로 우리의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이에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이제 막 흔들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서로 갈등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고 저 사람들 말이 맞을지도 몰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믿는 게 맞아. 이러면서 서로 막 분열이 일어나고 어, 흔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계속해서 거짓된 그런 복음을 가르치기 시작을 했어요. 마리아, 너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어. 너희들이 지금 속고 있는 거야. 막 이렇게 잘못된 것을 가르쳤어요. 예수님은 구원을 얻는 것과 상관이 없어. 예수님만 믿고 따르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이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사람들이 지금 골로새 성도들에게 잘못된 복음을 막 가르치기 시작하고 속임수를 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저런 저런 큰일이에요. 거짓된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짓된 것을 듣고 제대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거짓된 말을 들은 사람들은 점점 믿음이 약해지고 흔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투덜투덜 사람들 사이에 불평이 많아지고 서로 다투기도 했어요. 거짓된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속임수에 빠져서 골로새 성도들은 흔들렸고 교회는 마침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음, 아니야, 이 사람이 맞아. 아니야, 내가 맞아. 이러면서 서로 서로 흔들리고 갈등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갈라진 골로새 성도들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바로 바울 선생님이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듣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 편지가 어떤 편지였냐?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이단의 속임수에 잘못된 그런 말에 벗어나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의 주라는 것을 여러분은 믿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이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세상을 통치하는 주인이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바울 선생님은 골로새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당시에 이 주라는 말은요, 로마 제국의 황제에게 붙여지는 그런 호칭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주라는 말을 잘못 썼다가는 어, 내가 어려움에 빠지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울 선생님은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세상을 통치하시는, 만민을 구원하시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이것을 담대하게 바울 선생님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골로새 성도들에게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통치자이시고 권위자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하며 이것을 믿고 따르라고 골로새 성도들에게 권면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깊이 박고 세움을 받아서 굳게 서야 합니다. 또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우리의 뿌리가 예수님 안에 깊이 박혀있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세요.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그러니 여러분, 잘못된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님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권면했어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받고 세움을 받아서 믿음에 굳게 서서 말씀대로 행하면서 믿음을 지키라고, 굳게 지키라고 그렇게 또 권면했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그런 사람들은요, 불평이 사라지고 다툼이 사라지고 이 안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신 사람들 안에는 무엇이 생기냐 하면 감사가 넘쳐요. 예수님의 권위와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면 예수님을 힘입어서 우리는 성장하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감사가 넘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바울 선생님의 말씀대로 내가 믿음을 굳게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골로새 성도들에게는 감사가 넘쳤어요. 이전에 속임수에 넘어가서 서로 막 이렇게 불평하고 흔들리기 시작한 그런 고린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 안에 어떻게 됐어요? 변화가 일어났어요. 감사가 넘치니까 표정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골로새 성도들에게는 기쁨이 넘치고 삶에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흔들리지 않고 이제 갈라졌던 교회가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런 아주 반석과 같은 그런 교회가, 어, 교회로 변화되었어요. 우리도 잘못된 거짓말에 속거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돼요. 잘못된 사람들이 너가 믿는 예수님 그거 아니야. 너 코로나 시대에 무슨 예수님을 믿어. 그거 아니야. 교회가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이렇게 우리를 속임수로다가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는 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주인 되심을 우리는 배웠어요. 그리고 마음으로 그 예수님을 믿기로 고백하고 결단도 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말씀대로 행하면서 이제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가면서 예수님 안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굳게 내려야 해요. 여러분, 목사님이 처음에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준 그 그림 있죠? 수국의 신비, 이거 보여줬죠. 여러분, 어떤 토양에 뿌리를 내리느냐에 따라서 꽃의 색깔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함께 모이는 교회 공동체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어, 뿌리를 내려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이고 한 성령 안에서 모이고 예수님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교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어요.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어요. 아멘. 한 번 더 고백해 봅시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어요. 아멘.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믿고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날마다 건강하게 자라나는 믿음의 친구들, 은혜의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세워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 친구들이 사순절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필사하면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날마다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고백하며 믿음의 뿌리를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안에 깊이 내리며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자리에서 일어나서 파송의 다짐을 힘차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예배자의 삶의 자리로 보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나의 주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교회요, 교회 공동체요, 성도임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어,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세요.
성령 안에서 날마다 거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려 성장하고 열매 맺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선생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지난 어제 어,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봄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밝은꿈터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정성껏 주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고백을 담아 드린 이 예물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드려진 손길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저들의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일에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새학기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학교 생활 가운데도 은혜 주시고 지혜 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주인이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세상으로 가정으로 일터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